안녕하세요, 숙큐입니다. 오늘은 깻잎 장아찌를 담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홍고추 각각 3개, 설탕 국그릇으로 한 그릇, 그리고 간장, 식초, 깻잎 다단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보시고 난 뒤에 구독을 꼭 해주세요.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야 됩니다. 깻잎은 이렇게 씻으면은 여기 쇠쇠 흘이 다 나가니까 이렇게 씻어주세요. 깨끗하게. 썩었는 거 있나 없나 이렇게 보시고, 좀 씻었는 깻잎을 여기다 넣어서 차곡차곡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일단은 이렇게 손에서 가져왔는 거라서, 요번에 장마철에 비 맞았는 거라서 깨끗한 거예요. 자, 홍고추를 좀 썰을게요. 듬성듬성 이렇게 그냥 썰어주세요. 씨도 빼도 되고 안 빼도 되고. 설탕 넣고 간장 조금 더 넣을게요. 이렇게 식초, 자, 이렇게 홍고추, 청고추. 이거는 끓이지 않고 그냥 삭혀서 먹습니다. 맛있습니다. 세워 놓으세요. 물이 빠지고 물기가 없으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묻혔어요. 이렇게 해놓고 다음 또 이렇게 놓고, 자, 요것도 이렇게 자, 이렇게 이제 김치통에 이렇게 담습니다. 그리고 국물도 이렇게 좀 가울어서 이렇게 해주셔야만. 자, 이렇게 5단 샀는데 요래밖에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간장이 안 잠겨 있으니까 요거를 요렇게 눌러주세요. 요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여기 간장이 다 빨아먹고 푹 주면 다른 그릇으로 앵겨 놓으면 됩니다. 자, 김치통에 넣어서 딱 냉장고에 바로 넣으세요.